급변하는 현대사회에서 인문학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떠나는 인문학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오늘의 인문학을 찾아 나선 곳은 거대한 얼굴 조각상들이 위치한 충북 음성의 한 조각공원.
평화 수상자를.
네.
탐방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이 조각상들은 실존 인물을 모델로 제작되었는데요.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부터 테레사 수녀, 코미디계의 거장 이주일, 가수 싸이까지 다양합니다.
많이 닮았네요.
오늘 이곳에선 얼굴 형태에 따라 어떤 재능이 있는지 살펴본다는데요.
흔히 계란형 얼굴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북방형 얼굴이에요. 이 각진 얼굴이 이제 남방형인데,
사람의 얼굴 형태는 크게 북방형과 남방형으로 나뉘고요.
북방들은 뭐였냐면은 시베리아에서 사냥을 했거든요. 몸을 많이 쓰는 일, 북방이 잘 맞아요. 각진 얼굴들은 열매 따기 하는 사람들의 후예예요. 그래서 손재주를 필요로 하는 직업에는 남방이 잘 맞는 거예요. 손기정 선수 같은 경우는 무슨 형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제 달리기를 잘해요. 북방형들은 달리는 것 자체가 몸 쓰는 게 재밌다 보니까 저 스포츠로 아주 대성을 하게 되는 거죠. 가시죠.
얼굴 형태마다 재능이 다르다는 것.
이분은 이제 저 아동 문학가예요. 아동들이 읽는 소설이나 이런 걸 쓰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딱 남방이잖아요. 이게 이렇게 조금 이제 얼굴하고 좀 재능하고 연결시켜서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조금 알기가 쉽죠.
얼굴이라는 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스쳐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얼굴, 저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조각 보면서 나랑 뭐가 어떤 직업이 맞는지도 알아보기도 하고 많은 위인들을 알 수 있었어요.
이번 주 길 위의 인문학을 소개합니다. 경북 문경에서는 아리랑을 주제로 한 강연이, 경기도 파주에서는 자서전을 써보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